대박이다 대박이야. 이 열매가 티비에 나왔다는 거야. 테레비에. 얼마 전에 집에 있는데 이제 저한테 메시지가 왔어요. 카카오톡으로 친한 형이 너 티비 나오네? 제가 또 비형을 엄청 좋아하잖아요, 여러분. 비형이 새우깡 광고 찍고 농심에서 방구석 새우깡 챌린지라고 진행한 거야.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 그걸 지원했지. 오늘 그 영상을 한번 다 같이 볼 건데 내 영상이 기가 막히게 나온다고요. 깜짝 놀랐네 그냥. 농심 광고에 나온다. 야, 이 정도면 성공했다.
깡을 즐겼던 우리들의 새우깡 챌린지. Let's get it.
빠빠빠빠빠. 아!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아! <laughs>
새우깡과 함께라면 방구석도 즐겁다. 새우깡은 계속됩니다. 농심 새우깡.
야, 대박이다. 야, 대박이야. 삼십 초 분량이거든요, 영상? 나를 많이 담아줬네. 저 정도면 야, 많이 담아줬다. 근데 이게 농심에서 선물이 왔거든요. 과자는 새우깡이랑 양, 양파링이랑 감자깡이랑 고구마깡 이런 깡 종류는 다 왔어. 과자 농심에서 깡 종류로 한 박스를 보내줬거든. 아, 사실 이건 좀 농심 클래스에 좀 뭔가 좀 약간 그 뭐랄까 그런 어떤 좀 그렇다, 좀 애매하다, 뭐 요런 느낌인 거지. 요 귀여운 스티커가 왔어요. 얘네가 뭐 과자 스티커인가 봐. 필통 귀엽죠, 요거. 그쵸? 농심이랑 이게 모닝글로리라는 곳이랑 콜라보해서 만든 거야 지금. 필통, 그 다음에 스티커, 수첩, 바나나 킥, 뭐 공책, 화룡점정, <laughs> 자갈치와 양파링 지우개를 줬어. 이렇게 써야 되는데 저는 쓸 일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우리 저 구독자분들 혹시, 전 사실 과자 지금 다 먹었거든요. 사실 저한테 크게 필요가 없거든요. 이것도 필요하신 분 댓글 달아주시면 이거 나눔이니까 저는 쓰질 않아요. 전달해 드릴게요. 하여튼 여러분, 저 농심 광고에 제가 나왔어요. 앞으로 더 쭉쭉 저 인생은 훌랄라가 커져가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구독자가 정말 작지만 구독해주신 분들 진짜 너무 감사하고 영상 보고 댓글 남겨주신 분들 진짜 고맙습니다. 갈게요 저. 안녕. 야, 근데 지원자분들이 너무, 지원자분들이 확실히 너무 세다. 하, 진짜 일반인들이 대박이야. 어떻게 이렇게 찍어.